지금 이제 옷을 입히고 나니까 콘도나 어떤 그 호텔의 한상이 완전히 세팅되기 때문에 주방과 홀의 매개체 역할을 한다고. 이곳은 제천 백운면에 소재한 포레스트 리솜이라는 호텔 앤 리조트의 한식당으로 운영하고 있는 들밥애라는 곳입니다. 저희 어떤 음식이 전국적으로도 많이 알려진 음식이기 때문에 선호도도 있고 호평은 많이 받고 있습니다. 아, 매장 크기는 이백 평 내외가 될 것 같고 테이블 개수는 사 인용 기준으로 해서 서른한 개 테이블이 있습니다. 서빙 로봇은 지금 세 대를 운영하고 있고요. 안내 로봇이 한 대 있습니다. 콘도나 어떤 그 호텔에 비교해서 겨울인데도 지금 인원수가 꽤 많이 몰려 있습니다. 지금 이 스파동으로 해서 제천 쪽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곳이고, 그리고 저희가 사계절을 이용할 수도 있고, 보통 로드샵에서 많이 하다가 지금 이 안쪽에 들어오게 된 거는 여기 안정된 모습을 보고 그리고 나서 저희가 입점을 하게 됐습니다. 주방하고 지금 홀하고의 간격이 굉장히 깁니다. 그거를 직원들이 앞뒤로 뛰어다니면서 홀 서빙을 해야 되는 입장에서 로봇이 있음으로 해서 직원이 또 하나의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하고 있습니다. 굉장히 빨리 진행됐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오픈해서 일주일 동안 생활하면서 직원들의 힘든 점을 대표님이 감안하셔가지고 로봇을 신청한 지 뭐 며칠 만에 지금 이 로봇이 들어와서 바로 작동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익히고 하는 거에서는 굉장히 어려움이 없었습니다. 관리 능력은 이제 조금 좀 하면서 저희가 배우는 거고, 지금 이걸 운영하고 있는 데서는 직원들이 하나 부담이 없습니다. 가장 좋은 것은 저희 직원이 뛰어다니면서 하지 않고 또 직원이 또 다른 일을 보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역할은 한다고 봅니다. 새로운 직원들이 테이블 수가 서른한 개다 보니 직원들도 이제 못 찾는 경우도 있고, 에이아이는 한번 지정해 놓으면은 그곳은 반드시 찾아가고 실수하는 경우가 없고, 그러면서 저희가 이제 많이 의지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안내봇은 지금 입구서부터 테이블 십이 번까지 이쪽 창 입구까지 오려면은 꽤 많은 걸음을 걸어야 됩니다. 근데 직원이 입구에서 여기까지 오는 것보다는 직원은 이쪽에서 일을 하고 있고 그쪽에서 안내 로봇을 그 십이 번으로 찍어주면은 십이 번으로 그 로봇이 안내를 하면서 손님이 그 뒤따라가면서 즐거워하면서 갑니다. 저희 가게에 로봇이 있다는 얘기를 듣고 지나가다가도 여기 로봇 있대 그러고 쳐다보고 가시는 분도 있고, 처음에는 밋밋한 로봇이었다가 지금 이제 옷을 입히고 나니까 점점 더 이뻐진 것 같습니다. 들밥애라는 가게가 이 호텔에서는 그냥 놀러와서 보는 사람도 생기다 보니까 자연적인 홍보 효과는 조금 더 있지 않을까 봅니다. 그 식당은 이제 주방과 홀로 나눠지는데 주방과 홀의 매개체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주방에서 이제 십일 번 테이블에 주문이 들어오면은 주방에서 상을 실어주면은 소리를 내면서 이쪽으로 오게 되면은 저희 직원이 그 소리를 듣고 일을 하면서 손님들 상 앞에 그 로봇이 도착하고 저희 직원들이 상을 손님들한테 직접 내려줍니다. 손님들한테 안내를 하게 되고 손님들하고 더 가까워졌을 때 하나의 매개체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주방 직원 입장에서는 반찬을 담고 국을 담고 여러 가지 이제 재료를 갖다 담는 입장에서 로봇 하나에 몇 번을 찍어 놓고 거기에 세팅이 다 됐는지 안 됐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고, 저희가 맨 처음에 그냥 상을 놨을 때는 이게 이제 뭐가 빠졌는지 조금 결여됐었는데 지금 로봇을 하고 나서는 한 상이 완전히 세팅되기 때문에 조금 그런 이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
한 대를 써보고 저희 직원들도 그렇고 대표님도 그렇고 많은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최대 맥시멈으로 지금 세 대를 들여놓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직원들이 전체 상을 갖고 오는 것도 문제지만 추가 공깃밥 하나 갖고 주방까지 뛰어가야 되고 다시 갔다 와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애가 갔다 오니까 그동안의 직원은 이제 다른 일도 볼 수 있고 그러한 일에 직원들은 사실은 고마워하고 있습니다. 지금. 직접적으로 본 거에 대해서 신기하고 앞으로 이런 것들이 더 많이 보급되리라고 본인들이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아이들이 굉장히 즐거워하고 이제 만질라고 하고 친구라 생각하고 로봇이 오면은 로봇이다 그러고 또 밥 많이 먹으면 또 로봇이 또 올 거다 이러면서 이제 그런 대화도 이제 엮게 됩니다. 지금까지 겪어본 중에 뭐 어린이들이 위험하다고 생각한 적은 한 번도 못 느껴봤고요. 도리어 친구처럼 대하는 어린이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. 그 회사는 뭐 저희가 뭐 얘기하면은 바로 오셔가지고 또 해주고, 오늘 같은 경우도 그 관리적인 측면에서 잘못했던 부분을 지적해 주셨고 큰 문제는 없고 저희가 이 로봇도 친구라 생각하고 잘 관리해야 될 것 같은 걸 오늘 느꼈습니다. 매장 찾아오시는 손님들 항상 고맙습니다. 보다 나은 음식과 질로 더 많은 노력을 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